그건 말하기 싫은데.
해도 돼. 힘들어서?
말하기 싫은데.
<laughs> 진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북한에서 지금 몇 년째 그 고난, 고난의 행군이죠. 아직도 끝나지 않은 고난의 행군 속에서 힘들게 살고 있는 저희 고향, 또 저희 자매, 그리고 저희 조카들 너무 가슴 아프게 생각되는 이 겨울입니다. 아, 이 겨울은 아무래도 제가 겪은 겨울 중에서 제일 추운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또 오늘 아, 저희 영상에 아, 대한민국 땅에 입국한 중에 가장 최근에 입국한 네, 그런 친구를 모셨습니다. 우리 수영씨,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가 또 이제 이렇게 자기 혼자 힘으로는 올 수가 없죠. 이제 어머니가 이제 아, 저희 영상에 이제 소개되실 이 모란봉 식당 황현정 사장님이 또 이제 어머니세요.
그렇죠. 네.
또 어머니의 이제 정말 눈물겨운 노력으로 이제 우리 수영 씨가 여기 대한민국 땅까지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수영 씨 이제 그 엄마랑 떨어져서 조금 오랜 기간 동안 혼자서 외롭게 이제 할머니랑 같이 살았다고 들었어요.
네.
어른도 살아남기 힘든 그 땅에서 어떻게 우리 수영 씨가 살아남았는지 아, 너무 궁금한데 좀 가슴이 아프게, 아프죠.
음.
그걸 생각하기도 싫고 그런 추억이긴 하지만 수영 씨가 겪은 일이 지금 아직까지 겪고 있는 북한 주민들의 그런 정말 실생활이라고 생각돼가지고 우리 수영이가 이제 힘든 이제 증언이긴 하지만은 그런 걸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머니와 헤어져서 할머니랑 삼촌이랑 같이 살았어요. 그 어머니와 저하고 헤어진 그 동기가, 어, 어머니는 아빠 없이 혼자서 딸을 키워야 되잖아요.
그거는 어머니한테서 다 들었어요.
그리고 어, 네.
근데 그거는 어머니 그 입장을 충분히 이해를 했는데 또 이제 헤어지고 나니까 이제 남은, 남겨진 이제 수영 씨가 어린 마음에 아, 엄마 없잖아요.
음,
그때 그, 그게 너무 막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안타까웠어요.
<clears throat> 어, 제가 그때 열 살쯤이었어요.
아, 너무 어리네.
저로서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글쎄, 열 살짜리가 뭐 하겠어요.
<laughs> 그 한창 그 어머니, 부모님 선이 그리울 때고 사랑이 그리울 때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 어머니와 헤어진 이후로부터 저는 어둠 속의 길을 걸었죠. 네. 어, 할머니랑 삼촌과 같이 그 막 밭에 나가서 옥수수도 심고 그리고 어쨌거나 먹고는 살아야 되겠지.
아, 아,
네.
그렇죠.
저는 하루하루 어머니 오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그러고 있었겠죠.
네.
아이고.
아, 어머니 오늘은 안, 왔, 안 왔으면 내일은 오겠죠 하고 기다렸는데 그 세월이 어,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걸리더라고요.
음. 아이고야, 그래.
그 십오 년 동안은 정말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마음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저대로 또 예, 어머니에 대한 원망도 있지 않아 없어. 예.
원망이 있었죠. 이제. 근데 그때 엄마가 꼭 올 거다 이런 건 있었어요? 아니면 엄마가 어디 가서 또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한 일, 이 년은 계속 날마다 기다려, 기다렸어요. 네.
엄마를.
네. 그런데 그게 해, 해가, 이거 해가 자기 바꾸면서 어머니한테 소식이 없고, 어, 저를 찾으려 안 오니까 어머니 이거 어디 창사 가셨다가 잘못되지는 않았는지.
음. 그렇지. 또 그런 일도 또 있으니까 주위에서.
네. 네, 네, 네.
아, 그러다가 이제 좀 나이가 들고 하면 이제는 또 삼촌이랑 할머니를 또 내가 부양을 해야 되는 입장이 되, 되잖아요.
음.
할머니는 나이가 들고 그랬을 것 같은데 그때는 또 어떻게 살았어요?
열여섯 살부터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했어요. 할 일 못할 일 다 했어요. 남의 집 가서 물 길어서 물 길어다 주고 밥 한 끼 얻어먹고 그것도 그 단층짜리가 아니고 한 어층 아파트, 아파트 어층, 육 층 이런 데 엘리베이터가 없고 예, 순 걸어서 다니잖아요.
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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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또 없지. 음. 아유, 우리 딸도 이제 언니가 언니한테 남겨져 가지고 일 년 만에 데려왔는데 그때 우리 딸이 아홉 내가 여덟 살에 남겨다가 아홉 살에 데려왔지.
음,
근데 언, 나, 내 친언니인 것도 애를 토끼풀 뜯으러 보내는 거야.
음.
그러면 나는 모르지. 우리 딸이 와가지고 음. 토끼풀 뜯으러 가서 어쩌고 저쩌고 지금 좀 철이 없으니까 생각이 없는 거지. 그래가지고 막 갔는데 그래서 너 토끼풀도 뜯었어? 이렇게 하니까 토끼풀 뜯었대.
토끼풀 뜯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북한에서?
<laughs> 그래갖고 그래 무섭지 않아?
<laughs>
뱀이랑 나올까 봐. 나는 내가 뱀을 무서워하니까 우리 딸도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무서움이 없었나 그래서 물어봤더니 꼬챙이 나무 꼬챙이 들고 뱀을 막 먼저 쪘는데 이렇게 하고 그 가서 토끼풀 뜯어가지고.
음, 음, 어머나.
아 그러니까 우리 수영이가 우리 딸이 그 북한에 남겨졌을 때 거의 그 비슷한 나이니까 그나마도 우리 딸은 이제.
음, 그렇죠.
가지고 데려왔거든. 어, 데려왔는데 우리도 음.
아, 빨리 데려오셨네요.
언니가 안 줘가지고 <laughs> 내가 돈을 보냈는데 우리 딸 때문에 보낸 줄 알고, 나는 그게 엄마도 계시고 그러니까 조금 내가 여유가 있으면 보내지.
아, 진짜요? 음.
우리 딸 있고 없고 떠나가지고.
음, 음.
근데 언니는, 우리 언니는 생각하기를 만약에 그 딸이 없으면 내가 돈을 안 보내줄까 봐. 그리고 열한 번을 친언니지.
친언니, 친언니도 그러셨어요.
그렇다니까.
야.
북한은 이제 그냥 누구도 믿지 못할 또 그런 거지.
정말, 정말이네요.
응, 응, 그런 거 있었어.
저는 고모가, 고모는 우리 핏줄이 아니잖아요.
응,
사촌이잖아요.
응.
그런 사람이 그런 것도 정말 가슴이 미어지고 막 아픈 상처를 줘가지고 너무 에, 속에 담기 그런데 친언니가 그랬다니까 제가 <laughs> 어떻게 <laughs> 네.
<laughs> 할 말이 없지. <laughs> 할 말이 없어. 우리 이제 지금 방송 시작하기 전에 수영 씨가 이제 고모 이런 막 입에 올리기도 싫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좀,
아, 진짜. 음, 음, 저는 네. 저는 이렇게 학교 다닐 나이잖아요.
예, 음.
학교 갔다가 와서는 배, 집에 바깥만 이러면 먹을 거 없어요. 배고파서 그냥 어, 막 여기저기 다니지 않는가 하면 정말 이렇게 굶고 있을 때도 많고, 네.
그래서 굶는 것을 밥 먹듯이 했겠네, 그죠?
네, 네, 네.
음, 음,
굶고 있을 때도 많고, 또 그게 어르신들 이렇게 물밖에 들지 못하는 어르신들 혼자 사시는 분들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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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 있으면 또 아, 수영아 이거 물 좀 길어다 주면 안 돼?
그렇죠, 그렇지.
하면 그 물 길어줘요. 그러면 또 그 할머니 밥 한 끼 먹으라고 주고 또 이렇게 해서 끼니를 엮여면서 살았거든요.
음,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우리 수영 씨가 겪었을 일이 막 눈에 선합니다. 해도 돼.
그건 말하기 싫은데.
힘들어서?
말하기 싫은데.
<laughs> 어, 진짜. 아, 여러분 이제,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laughs> 우리 수영 씨가 이제 정신적으로 트라우마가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 어머니한테서는 우리 수영이가 고생했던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좀 전에 제가 <laughs> 이제 아, 잠깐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너가 고생했던 거 좀 얘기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이제 듣고 참 그렇게 고생을 했구나라고 아, 좀 알게끔 이렇게 하자고 얘기를 했더니 아, 수영이가 말하기가 싫다고 해요. 이게 그냥 이제 이게 어렵고 너무 고생스럽고 아, 쉽게 말해서 피눈물 흘리면서 이제 수영이가 고생했던 얘기는 아, 이제 너무 이제 부탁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인터뷰하기가 이제 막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예, 트라우마가 심한 것 같아요. 이제 너무 <laughs> 마음이 아파가지고, 아, 저도 계속, 예, 예, 그런 얘기를 하도록, 아, 이제 부탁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수영 씨가 너무 고생했던 그 얘기는 넘어가고요. 예, 그러면 그 북한에서 지금 그러면 이제 배급이라는 건 전혀 지금 안 주고 있어.
네네.
아, 음,
그냥 준다는 게 진짜 어린애한테 사탕 하나를 주는 것처럼 올리는 식이에요. 명절날 되면 콩기름 한 병, 뭐 쌀 한두 킬로, 두부콩 한 킬로 이런 식으로밖에 안 돼요.
음, 아,
예. 나머지는 다 제가 알아서 먹고 살고 해야 되거든요.
아. 그게, 그게 우리가 올 때 그랬는데 지금 몇 시-
지금도 그래요. 네. 네, 지금도 그래요. 길 옆에 구호 항상 붙어 있잖아요.
음, 음.
자력갱생.
자력갱생.
<laughs> 자력갱생.
<laughs> 자력갱생에는.
엄청 구호가 엄청 많아요. 자력갱생 구호가.
근데 뭐가 있어야 자력갱생을 하던가 말던가 하지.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김정은 시대에 왔잖아요, 우리 수영 씨는.
네.
근데 그러니까 뭐 우리는 김일성, 김정일 시대에서 살다 왔는데 우리 수영 씨는 김정일, 김정은 시대에서 살다 왔잖아.
음, 네.
근데 뭐 김정일 시대에 들어, 아, 김정일 시대는 더 힘들었고 김정은 시대는 좀 나았고 그런 거 있을까요?
사실은 김정일 시대에서 김정은 시대로 바뀌었을 때 희망도 많았고 그 어, 김정은 시대를 들어서면 우리가 우리나라가 좀 더 잘 살지 않겠는가 생각을 했는데 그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면서 핵을 많이
네. 응, 응. 응, 네네. 만들어갖고.
많이 만들어 가지고 정말 더 생활이 박하게 네, 궁핍해요, 네.
네. 아, 그런 거야. 어, 근데 이제 처음에 듣기는 막 김정은이가 위에 있는 간부 처형하고 막 이래가지고 북한 주민들이 그래도 이제 주민들 생활을 좀 이렇게 신경 쓴다 막 이런 식으로 했다 하면서 뉴스는 그렇게 떴, 떴었거든.
음, 음. 음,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면서 김정은은 왜 세계 유학을 다니면서 그 좀 번 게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응, 그래.
그러니까 건물은 좀 그 평양 쪽에는 건물은 좀 이렇게 이쁘게 짓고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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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와요? 다, 다 인민들한테서 뽑아가지고 하는 건데 인민들이 정말 더 살기 힘들어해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진,
물론 그 경제적으로 지금 북한도 반자본주의화 돼가지고 예, 요만한 유에스비 칩이 돌아가지고 어, 몰래 몰래 다 보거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집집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이런 건 자본주의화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가 아직 풀리지 못하 보니, 못하다 보니까 네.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거기 첫째로 중요한 건데 그게 풀리지 않으니까 모든 게 해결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게. 근데 그러면 이제 내가 탈북하기 직전 그때 보게 되면은 학교에 애들이 못 갔어요. 왜냐면 도적이 자꾸 집에 드니까 애들은 집을 지켜야 되고 막 그랬었어.
음.
근데 지금도 도적이 그렇게 마- 많나?
어, 지금도 도적이 있긴 있어요. 네.
아,
어, 어르신들은 엄청 힘들죠.
음,
자식들이 돌봐주지 않으면, 물론 자본주의도 같지만, 네, 저기 있는 분들은 정말, 그래도 여기 어르신분들은 내가 어, 육신을 널릴 수 있으면 뭐라도 해가지고 돈이라도 벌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쵸, 그쵸. 음, 음.
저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할 게 없지.
그때 할, 네, 할 수 있다는 게 밭에 나가서 풀 뜯어 먹고, 막 쑥 뜯어서 그거 막 일구에 쪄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시장 나가서 팔아서 그걸로 또 나달 싸먹고 이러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할 게 없지. 그래, 그래. 아이고. 음. 근데 그러면 막 이제 굶어 죽는 사람도 그냥 있을 것 같아요.
굶어 죽는 사람이 제가 십 대 때는 많았어요. 근데 이십 대에 들어와서는 그, 어, 좀 많지는 않더라고요.
어, 아, 보면 거지 죽, 죽을 사람은 다 죽었다.
네.
음, 죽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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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독한 사람들만 남아가지고. 그리고 우리 북한에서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제 탈북하기 전에 이제 어르신들이 돌아가셨잖아. 그러면 아우, 너무 운명을 달리해서 정말 이제 마음이 아프시겠습니다. 이렇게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아유, 이제 없는 세상에서 팔자 좋, 좋게 잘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했어.
음, 저도 한번쯤은 들어봤어요. 그런 말을.
그런 말 하지.
네.
아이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수영 씨가 이제 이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이 저희 탈북할 때 그렇게 어려워서 탈북을 했던 그게 저희는 아무래도 그 어려움 속에서 빨리 탈북을 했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하고 살고 있는데 우리 수영 씨가 정말 얼마나 고생했을지 눈에 보여.
음. 정말 이게 마음속으로 내가 꿈에도 그리던 어머니인데 어머니 목소리 들으니까 정말 막 울컥하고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 그래. 음, 음.
그런데 내가 정말 마음속으로는 내가 하고 싶었던 말, 서러웠던 일들 다 말하고 싶고 한데 그 고모가 그 옆에서.